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정체성을 갖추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목회자 또는 이제 신학생들 또 지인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주식회사 우리코스 거래처에 같이 동시에 유튜브에 올려놓겠습니다. 이것은 비신자나 신자나 모두가 다 정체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다수 성경 구절이 나온다 해도 거부하지 마시고 믿지 않는 사람들도 제가 하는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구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5장 37절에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이 성경 구절은 좀 제 나름대로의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이렇게 옳냐 아니냐, 즉 여기서 아니라 하는 것은 그러냐 이런 뜻도 들어 있습니다. 옳냐 그러냐 하고 둘 중에 하나만 대답을 하라 이거예요. 옳은 것을 두고 그르다고 한다든지, 그른 것을 두고 옳다고 한다든지, 또는 옳고 그른 것이 분명한데도 말없이 침묵한다는 것도 이에서 지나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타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게 참 중요한 이야기인데, 정체성이 <clears throat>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회색지대 같아요. 흑 아니면 백, 이렇게 둘 중에 하나로 확실하게 여러분의 색깔을 보여줘야 됩니다. 칼라죠. 색깔. 영어로 정체성을 아이덴티티라고 합니다. 아이덴티티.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 5, 60년대 또는 6, 70년대까지도 빨갱이 하면은 숨어서 간첩 활동하는 자들, 나중에 드러나면 그게 빨갱이, 막 이렇게 정체성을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도 21세기가 다 된 지금까지도 좌파는 빨갱이다, 이렇게 정체성을 부여를 하고 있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뭔가 잘못돼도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좌파냐 우파냐 보수냐 진보냐 하는 것은 편의상 나누는 것 뿐이지 진보가 보수가 되기도 하고 보수가 진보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거를 가지고 편가르기로 해가지고 구분을 하는 거, 이것은 좋지 않은 겁니다. 즉 여러분의 정체성을 회색지대에다가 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먼저 사업하는 사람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 코스의 제품을 가지고 지사나 또는 일반 피부관리실에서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가끔 보면은 저희 제품만 가지고도 충분히 성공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 3, 4개월 지나면은, 한 3, 4개월까지는 우리 코스 제품이 최고다고 이야기하면서 3, 4개월 지나면 벌써 또 치워버리고 다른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하는 업소들이 꽤 많아요. 또는 우리 코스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 제품까지도 사서 구입해 놓고 여러 가지를 말하자면 늘어놓고 사용을 합니다. 이것은 정체성이 없는 것입니다. 사업에 성공하려면은 여러분이 사는 지역사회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 지역사회에서 저 사람은 우리 코스에 거의 미쳤어. 우리 코스에 아주 그냥 신앙을 갖다시피 하면서 저렇게 좋다고 하네. 저렇게 우리 코스밖에 모르네. 이 말이 퍼져나가야 성공합니다. 물론 꼭 우리 코스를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다른 회사 제품 가지고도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어느 한 가지를 뚝 부러지게 색상을 그 지역에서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 색깔이 어떤 색깔이냐. 확실한 색깔을 보여주는 거, 이게 정체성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은 성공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투자한 돈도 건져내지 못하고 업소도 가게도 문을 다 닫아야 됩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린 경영은 그 회사나 그 회사가 작든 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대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정체성이 없는 회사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제는 목회자 또는 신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로서의 정체성 또는 신자나 신학생으로서 정체성이 분명히 다른 사람이 볼 때 나타나야 되고 드러나야 됩니다. 정체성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참된 믿음이 나타나야 된다는 겁니다. 한쪽 발은 교회에, 한쪽 발은 사회에 양다리 걸치는 사이비 신자가 된다고 한다면 그것이 방금 마태복음 5장에서 말하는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둘 중에 하나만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양다리 걸치는 신자들은 천국문 앞에서 거절당합니다. 반드시 거절당하게 돼 있어요. 즉 구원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누가 그런 말을 해요? 믿기만 하면 이거는 뭔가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가 말씀하신 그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으로 옮겨놨을 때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지, 믿음 안에는 제가 언젠가도 이야기했지만은 신뢰가 들어있고 성실이 들어있고 그 안에는 실행이 들어있어요. 실천하는 믿음이 돼야지 실천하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 정체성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믿는 자들은 믿음이라는, 즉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는 것이 분명하게 나타나야 됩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쓱 교회에 옵니다. 교회에 오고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사회에 나가서 또 허랑방탕하게 생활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회사에서나 사회에서 여러분이 믿는 신자라는 것이 나타나질 않아요. 그런다고 한다면은 믿음 생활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구원받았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에는 순종이 따라가는 것이지 순종 따로 있고 믿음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붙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업하는 사람이든 믿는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든 확실한 색깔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사람들이 여러분을 따르게 돼 있고 좋아하게 돼 있고 여러분을 믿게 돼 있고 여러분을 존경하고 여러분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랬다 저랬다 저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여러분 마음대로 한다고 한다면 그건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순간 여러분의 자아가 상실되는 겁니다. 자아도 없어졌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의 자아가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졌을 때 사업도 성공하고 믿음 생활도 끝까지 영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 말이 모순처럼 들리는 거 없겠죠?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제 말이 틀렸습니까? 만약에 틀렸다고 한다면 이 이후에 하는 이야기는 안 들어도 됩니다. 제 말이 설득력이 있다, 맞는 말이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정체성을 찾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하고 물어봤을 때 나타나고 드러나는 것이 행동과 말에서 나타나야 돼요. 말과 행동으로 나타났을 때 그게 그 사람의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좀 깊이 들어간다면 그게 바로 인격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의 인격과 인품이 드러나야만이 여러분을 믿고 추종하는 사람도 나오고 다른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사업도 목회도 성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하는 이야기가 다소 거칠게 여러분한테 느꼈으면은 여러분께서 잘 이해하시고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고대 히브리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정체성은 어디서 찾냐? 십계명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폭넓게 한다면 토라입니다. 즉 모세 오경, 창출 레민신 5권의 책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물론 예수 이후의 세계, 이건 인정 안 해요. 예수 인정 안 합니다. 그게 유대교예요. 이게 유대인들은 토라 오경 중에서도 십계명을 가장 핵심으로 봅니다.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다 해서 십계명을 실천을 잘하는 사람은 정체성이 바르게 잡혀있는 사람입니다. 고대 히브리인들의 정체성은 십계명에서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 사람이 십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 하면은 그 사람은 정체성을 제대로 갖춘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십계명을 소홀히 한 사람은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을 구원을 받기라는 것은 어려워요. 이것이 예수님 시대에 와서는 딱 강령이 두 가지로 줄어듭니다. 율법이 두 개예요. 뭐냐? 예수님 사랑, 하나님 사랑이라고 해도 되고요. 이웃 사랑, 두 가지가 한꺼번에 지켜져야 돼요. 하나님 사랑과 또는 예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의 정체성으로 나타난다고 한다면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참된 크리스찬이다, 참 신자라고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전도가 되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신자라고 하면서 교회 가자고 하면 그 사람이 그래 같이 가자 이렇게 할 사람 대한민국에 하나도 없습니다. 요새는 다 깨어난 사람들이에요. 이치를 알고 분별할 줄 알고 옛날에 무식했던 시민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식회사 우리코스 거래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코스 제품만 가지고 해도 충분한데, 여러분 내가 유튜브에 벌써 한 400편 가까이 영상을 날마다 여러분에게 카톡으로 보내드리고 유튜브에다가도 올려놓고 자료는 또 우리코스 밴드에다가도 잔뜩 올려놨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화장품 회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래처가 있었을 테니까. 그 화장품 회사가 그렇게 많은 영상, 그렇게 많은 자료를 제공해 주면서 열심히 사업을 해서 성공하십시오 하고 도와주는 회사가 우리 코스 말고는 없습니다. 대한민국 화장품 회사 찾아보세요. 있는가? 아니, 전 세계 화장품 회사가 지금 현재 한 400편 가까이 영상이 올라가 있지만 계속해서 하다 보면 언젠가는 1000편, 2000편이 될 것입니다. 또한 목회자나 신학생들은 합동연합학술원이라는 유튜브를 검색하고 들어가면 약 1300, 400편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위해서 가이드해주는 영상들입니다. 설교라기보다는 강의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왜? 강의를 듣다 보면은 설교의 아이템이 떠오르고 설교를 풍성하게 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날마다 영상을 제작해서 지원해드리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하는 것도 아이덴티티, 정체성을 반드시 갖춰라. 설교 제목으로 반드시 다음 주에 한번 해보십시오. 아마 가슴에 찔리는 신자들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슴에 찔려서 그 말을 듣고 교회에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이야기를 안 해버린다? 설교에 언제부터 강대상에서 지옥 이야기를 안 하는지 나 그 이해가 안 가요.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하셔야 참된 신자만 모여드는 겁니다. 또 사이비 신자도 대오각성하고 회개하고 참된 신자의 길을 걸을 수가 있는 것이지, 맹탕 맹물 같은 설교해봐야 맹물 같은 양떼들만 육성하는 것입니다. 맹물 같은 양떼들은 백날 거느리고 있어봐야 휘하고 휘파람 불면 따라올 것 같아요. 양떼가 안 따라옵니다. 왜? 맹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맹탕, 정체성 없는 양을 키우지 말라는 겁니다.
사업을 성공하는 것도 정체성을, 사장부터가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종업원도 따라오는 것이고 고객들도 늘어나는 겁니다. 고객들이. 이 제품 했다, 다른 회사 제품 또 했다가 또 다른 회사 제품 했다가 심지어 한 5년 10년 후에 다시 나한테 전화 오는 업소들도 있어요. 다시 우리 코스 쓰겠다고. 다른 거 다 써봐도 돈만 내버렸다고. 우리 코스는 우리 김 회장이 말하는 그대로 효과가 나타나더라고. 다른 건 그런 효과 나타나는 화장품이 없다는 말을 35년 동안 나는 듣고 사는 사람입니다. 결국 돌아오더라고요. 그럼 그동안에 다 까먹었을 거 아니에요, 돈을. 3년, 5년 동안 다 까먹고 나중에 탈탈 털고 우리 코스 제품으로 다시 시작하겠다고 돌아왔어요. 나는 좋다. 그럼 한번 해봐라. 하지만 속으로는 저 사람이 또 얼마나 갈까? 왜? 정체성을 한번 잃어버렸다 다시 찾으려고 하면 그렇게 힘이 든다는 겁니다. 색깔이 분명해야 합니다. 색깔이. 신자가 됐든 사업가가 됐든 색깔이 분명해야만이 성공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말이 틀렸으면은 이 강의는 안 들어도 됩니다. 근데 제 말이 맞다고 한다면은 오늘부터 정체성을 분명히 갖추시고 앞만 보고 정진하시는 우리 사업체와 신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좋아하고 비신자일 경우에는, 사업하는 사람일 경우에는 고객들이 따르고 좋아하는 겁니다. 다른 거 여러 가지 섞어서 한번 해보세요. 사업 성공할 수 있는가? 한 가지만 해야 됩니다. 하나만 뚜렷하게 가지고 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영상을 날마다 강의해서 보내드리고, 우리 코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 목회자들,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도 날마다 영상을 찍어서 같이 두 개를 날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양쪽으로 다 보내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리고 정체성을 갖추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